섹스 앤 플렉스 진짜 자주 보이는데.
용병우드 뭐.
보우 균형의 스태프.
오, 균형?
응? 그리고 캐콜.
에콜.
퍼지 제가 듣게요.
캐콜의 스토커 우드.
저 한손 내지로 바꿨어요.
얘네 뭐야, 퍼지 두 갠데 얘들.
네.
우리도 퍼지 두 개 할까? 커지. 아, 일단, 예.
일단 제가 깨볼게요. 저 스신이니까 그나마 할만할 거임.
네. 아, 나 설정 바꿔야 해.
상대 드루이드.
됐다.
드루이드 커즈.
네, 제가 아래로 갈게요.
네, 보호 위주로 뺄게요.
캐콜 빠졌고.
녹색은 음식 안 먹은 거 아니야?
힐러 한번 땡길 거예요. 어?
네, 땡기면 바로 스턴.
좋아요.
아, 짧다, 씨.
3, 2, 1. 아무나 생존 받으러 오세요. 3들.
보호 한 번 더.
네.
네, 3들.
오케이, 힐러 한 번 더. 오케이.
100일까지, 100일까지, 100일까지.
오케이.
오케이.
탱커 때리는 중?
네, 우리 주디 여기.
신발 있어요? 저 신발이요.
괜찮아?
탱커 로우 됐어?
진짜 안 했어. 오케이. 탱커 반각.
네. 보호 퍼지.
어디? 똑딱이 빼고.
아, 퍼지 아직 못했다.
응.
네, 보호 퍼지.
3초.
이거 힐러 한 번 더 땡길게.
오케이.
100일 2초. 뒤로 오세요. 뒤로 오세요.
땡기면 바로 스턴.
응.
네.
나 힐
100일 받으러 갈게요.
오케이,
받으러 3, 2,
받으면서 해야 돼. 나 독포.
빗길 찍고 갈게요.
나 독포.
1. 지금.
응.
폭전 그거 줬고, 100일까지.
오케이.
네.
이거 탱커 밀어줄게.
나 스턴 5초.
응.
3초.
나 올라가 봄. 오케이.
2초.
보호 좀 패야겠다.
네, 최대한 많이 스턴.
100일 8초예요.
네. 탱커 반각.
네.
이거
100일 3초.
나 보호 퍼지 못해줘.
네. 나 힐 받아야 돼.
100일 2초. 뒤로 오세요.
상대 극커 갑옷 빠졌어?
뒤로 오세요. 뒤로 오세요. 뒤로 오세요.
응.
네.
오케이.
지금 뒷길.
나이스.
상대 극커 갑옷 빠졌어.
오케이.
나 스턴 5초. 나이스.
글레이브 신발 빠졌고.
땡길 수 있나, 글래브?
아직.
체력 돼요?
아직.
나 이제 퍼지 곧 돌아요.
치킨님 빼, 치킨님 빼, 치킨님 위험해.
글레이브 반각? 근딜 반각?
네.
뒤로 쭉 빼요. 아무것도 못 해줘, 이제.
보호 이거 버텨야 돼,
탱커 밀어줄게.
우와, 간다.
버텨야 돼. 보호 어쩔 수 없어.
나 근데 너무 아프다. 응.
3, 2,
보호 너무 아프다. 아, 쏘리. 짤.
똑딱이.
아, 보호 좀 많이 팰게요.
오케이.
이렇게요.
우리 리셋 한번 했다가 새롭게
응.
그거 있으니까 조금 봐요.
갑시다.
아이고.
들어왔다, 들어왔다.
보호 위주로 패.
자.
나 그거 있어. 쭉 빼봐. 쭉 빼봐.
반대로 뛰지 말고.
여차하면 그거 줄게.
오케이. 보호 위주로 그냥 팰게요.
네.
옛날에 하듯이. 응.
밑에 할게요, 지금.
저 주디 20초예요.
오케이.
보호 6시인데.
아, 이거 안 아프다.
6시니까 일단 패고 다음 걸 퍼지 할게요. 신발 빠졌다, 보호.
오케이. 보호 한번 땡기고.
이거 왜 이래 이거.
응.
네, 보호 바로 퍼지.
응.
지금 될게요. 3, 2, 1.
똑딱이야.
흘러 드릴게요.
똑딱이 빼.
찍으러 갈게요. 찍으러 갈게요.
오케이.
힐 바꿔 가자. 바꿔.
힐 바꾸고. 응.
네. 여기 우리 주디.
와,
혹좀 그거 줘.
폭주님 조심.
너무 아픈데? 응. 오케이, 오케이.
혹좀 그거 줘.
나이스.
상대 근데 패는 중?
네, 보호 아직 약함.
앞라인 반각.
네, 앞라인 엮어서 스턴.
주디 쳤어, 패는 중.
혹좀 빼야 될 것 같아.
나 힐 받으면서.
혹좀 빼야 될 것
어?
네.
같아.
예?
상태 가와줄게.
나 저항 먹을게. 어?
네.
혹좀 밀게, 혹좀 밀게, 혹좀 밀게.
나 체감? 응. 아, 나 버프기 너무.
보우 신발 뺐고
나이스.
아이고, 죽었다, 이거.
게로.
보호 신발 빠졌다.
아, 쏘리. 쏘리, 쏘리.
3, 2, 1,
잠깐.
네.
3등.
보호 지금 센터 헤딩이야.
와, 나 피해 왜 이러지, 근데?
우리 좀 땡기면서 잡아야 돼. 좀 빠지면서 해야 돼.
네, 빠지고.
신발 있어요?
안타 빼고
나 엉덩이 쳐줄 수 있어.
아이고.
리셋?
위로 노스로 바로 갑시다.
올라가자.
오케이, 오케이. 왜 이렇게 못 버티지?
아, 스택만 감아줘.
네, 손 대볼까요?
오케이, 캡하고. 네, 네.
네, 대보죠, 일단.
네, 제가 손 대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아니, 상태 감고 가요?
네, 애들 준다.
지금 가, 지금 가요. 다시 감고 가, 다시 감고 가. 다시 감아줄 거예요?
50초라서 아직 덜덜함.
오.
올라갈게요.
네, 올라가요, 올라가요, 올라가요.
오케이.
보호 아직 6시.
감아놨어? 감았어?
이번 거 버틸 수 있겠나, 우리?
퍼지 피했고. 퍼지 피했고.
오케이.
네.
근딜 패는 중?
앞라인부터 빼요.
예.
네.
앞라인 근딜 빼요. 네.
근딜, 근딜, 근딜.
근딜 바꿔. 근딜 바꿔.
근딜 로우야?
근딜 끌어줘.
3, 2,
오케이.
근딜 바꿔.
근딜 치강?
1. 지금 비킬.
오케이.
보호 퍼지 해놨어요.
난 보호 팰게요. 난 오케이.
보호 퍼지 해놨어. 아, 씹혔다.
보호.
보호 씹혔어, 나.
보호 패요.
머리에 퍼지가 있어요?
보호.
좀 내려가면서 싸워야 될 듯.
네. 저 저항 먹고 보호 팰게요.
3, 2,
네. 보호 뺄게요, 나도.
1. 앞라인 선들.
네.
네. 필요?
선수 빼면 그거 줄게.
필 필요? 오케이.
선수 그거 줬어. 그거 준 거야, 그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탱커 패는 중?
비킬까지.
비킬 나이스. 저 스턴 5초.
아, 치각 장난 아니네.
주디 15초.
가겠는데?
이거 좀 빼면서 할게요.
어?
응.
탱커도 패도 될 듯. 예.
어, 또, 아.
우리 비킬 몇 초 남았어요?
뭐.
3, 2,
잠깐만.
1. 치킨 기준?
네.
치킨 기준이다, 어디가?
나 죽었어? 버려, 버려.
아, 이거 치감.
여기까지.
나 엉덩이 쳐주면 3초, 2초.
우와, 쉣.
아우.
미친.
탱커 이 새끼 미친.
뭐, 왜 이렇게 아프지?
투퍼지를 들고 해볼까요?
Two purge를 할까요? 네.
네, 투퍼지로 해보죠.
잠깐만요.
이거 6시인 거를 퍼지를 안 하니까 뒤질라 하네, 계속.
근데 어쌔신이 아닌데도 이렇게 센가?
아니, 헤비메이스를 들까요? 상관없네.
아니, 그냥 제가 two purge 할게요.
네.
네.
오케이.
나 아직 못 받고. 오케이.
밑으로 가.
그럼 아래로 간 척하고 꺾죠, 아니.
오케이, 오케이.
네네.
네.
<clears throat> 그래 보죠.
10초.
어차피 오셔야 되니까. 턴 할게요, 턴.
퍼지 먼저 써주세요.
턴해요, 턴해요.
제가 먼저 쓸게요.
네네. 제가 나중에 쓸게요.
네. 제가 근데 신발로 씹으려고 하더라고요.
네. 캡하고 하죠.
예.
네.
턴 대볼게요.
얘는 내려온다.
아, 내려온다. 내려온다.
스택만 감고.
상대 보호 아직 신발 없는 턴.
오케이.
오케이.
얘는 힐러 K 붙인다.
앞라인 선수 쌓았어요?
응. 얘는 정화
오케이.
힐로 패는 중.
빠졌고.
오케이. 힐러 패봐요.
보호 신발도 빠졌어요.
뻥당 있어.
힐러 5퍼지. 오케이.
3, 2, 1.
힐러. 아이고.
3대 뿌릴게요.
네.
앞라인 3대.
근딜한테 포이즈.
응.
예. 근딜?
보호 퍼지.
비킬 나중에
근딜로?
네.
나이스. 보호 5 빠졌고.
머리 두통 왔어.
머리 빠졌고.
머리 두통 왔어. 두통 왔어.
위에서 안 맞게.
머리 그거 줬어. 머리 그거 줬어.
네.
응?
그거
위에서 안
보호 이제
없어요?
맞는다.
새로 필 거임.
딜라인 밀게요. 3, 2,
나 스턴 5초.
1. 딜라인 밀게요.
근딜, 근딜?
보호. 아, 오케이, 오케이.
근딜 못 빠져?
오케이, 땡긴 거 스턴.
우와.
보호, 보호.
아, 이거는 뭐 게임이 안 되는데?
보호로. 상대 보호로.
네.
신발 없고.
해볼까요? 안 되겠다.
아, 안 될 것 같긴 한데.
그가 빠졌다. 그가
안 돼요,
네, 안 된다, 안
빠졌다.
안 돼요.
된다.
나오세요, 나오세요. 비킬 주고.
아, 가나, 이거? 아, 이게 가네?
뭐야?
오케이. 이거 너무 건방진데?
이거 뭐,
왜 달아?
나 왜 피담?
그러니까 무적인데 왜.
그 커즈 데미지 때리면 깎여요.
아,
보호 방금 잡다.
오케이.
보호 퍼지.
우리 피 좀 회복하고 나가죠.
할게요. 아, 이거 너무 싸가지 없는데?
끌어줄 수 없나?
응.
한번 해.
계속 타네?
땡기면 바로 스턴.
전초 걸리면 다는 거예요?
에에에.
땡기면 바로 스턴.
아.
커즈 위주로.
네, 땡기면 스턴. 아,
하나 3등.
네.
옆에 보호. 보호 퍼지?
나 퍼지 없어요.
일단 진입 있게.
제가 했어요.
나이스.
제가 했어요.
칼치도 못 잡다. 씨.
어? 보호 그냥 계속 볼게요.
포인트까지. 네, 푸시할 수 있을 때 3초, 2초.
네, 보호.
앞라인 엮어서 스턴 넣을게요.
나 보호 계속 볼 거예요.
네.
3, 2,
나 땡길 거예요? 보호, 보호,
오케이.
1.
보호.
오케이.
3등. 뿌렸어요.
정화 빠졌다.
뭐야, 왜 안 땡겨져?
이런 뭐. 저기,
딜라인 맥힐, 딜라인 맥힐.
보호, 보호. 보호 아직 신발 없어.
네, 보호 퍼지 했어.
응?
혁신,
월에 앞으로 가요. 월에 앞으로 가서 그가 있어.
아,
폭신 낸다.
나 받아야 돼?
그가 혁신해봐, 죽이봐, 그가. 아이고.
아, 씨.
마지막까지 죽어버렸네.
어.